네. <laughs> 많이 기다리셨죠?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시민공익활동지원센터에서 비영리스타트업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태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대구시민공익활동지원센터의 공정옥 센터장님께서 환영의 말씀 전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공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특히 또 제주에서 직접 오셨는데 저희 공익활동 지원센터가 전국에 한 20개 정도 있습니다. 이름은 조금씩 다르지만 시민사회 지원센터라고 말하기도 하고 공익활동 지원센터라고 말하는데 제주공익활동지원센터가 최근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제주센터에서도 비영리 스타트업 사업을 이제 막 시작하셔서 열정적이게 다른 지역을 막 다니시면서 이렇게 많이 참고를 하십니다. 그래서 대구까지 방문해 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새벽 첫 비행기로 오셨어요. 큰 박수 좀 부탁드리고 저 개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희들로서 너무 반갑고 이게 제 꿈은 이런 비영리 스타트업이라는 이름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 모든 지역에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구 대표주자가 되시기 때문에 자긍심을 가지시고 활동에 대해서 훨씬 폭넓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듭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 궂은 날씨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깐 실례가 안 되신다면 우리 앞에 모시고 제주 팀들을 환영하고 또 제주 팀들의 소개를 듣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잠깐 앞으로 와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박수로 우리 맞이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음 편한 퇴사 상담소의 이제 박태연이라고 하고요.
네, 우리 멀리서 오신 제주 스타트업 팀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우리 비영리 스타트업 대구 팀들의 활동 중간 공유와 임팩트 또 발표가 있을 건데요.
엄마가 되고 난 뒤에 여성들의 자존감과 또 정서적 건강을 좀 지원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기획하고 실천하는 팀입니다.
기존에 이제 환경단체에서 너무 열심히 하셔서 문제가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신데 이걸 그냥 문제만 있다라고만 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설득할 것인가를.
알라딘 이렇게 남녀노소 모두 다 즐길 수 있고 마라톤에서는 제가 좀 모두를 울리려고 <laughs> 준비하고 있습니다.
입주민분들도 누구든지 쉽게 환경에 대해서 이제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한번 해보고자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말하는 고양이는 이제 사회적 약자를 통칭하는 단어로서 고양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그 고양이가 목소리를 낸다는 뜻에서 말하는 고양이라고 해서.
선생님.
센터에서 이제 보도자료로도 많이들.
저희가 지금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이주배경 학생들, 미래학습자, 그 아이들만 문제가 아니라 그 엄마들은 또 어떻게 우리가 같이 동반 성장하게 할 수 있어. 거기에 대해서 고민을 할 거예요.
현장에서 해설하고 계시는 우리 해설가 선생님들과 함께 실습을 해보고 그리고 지역민들과 그러니까 참여를 하고 있는 그 대중들과 이 숲 프로그램을 한번 진행해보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조금 밖으로 끌어내서 젊은 친구들도 많거든요. 저희가 지금 40대에서 60대 그 사이에 있는 친구들인데 그런 분들이 밑에 있는 후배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끌어주면 어떻겠냐.
어쨌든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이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을 내가 하려는 도구로 쓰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왜 이렇게 관심을 가지는지, 우리 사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계속 알려고 하고 같이 소통하고 이러다 보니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금 한 뭐 세네 명 정도 이렇게 모여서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계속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얘기하셨던 게 마음 안 맞는 사람이 어떡하냐고 얘기하셨잖아요. 대표님들 중에서도 아니면 구성원들 중에서도 가장 이걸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제일 책임을 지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 사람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저는 이 사람이 어쨌든 좀 중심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저는 의견 다 받아줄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서 안 맞는 사람은 저는 같이 가지 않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가장 좋은 거는 공모사업에 지원할 수 있는 영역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러니까 인건비를 주는 공모사업의 단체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좀 이렇게 사단법인이나 이렇게 좀 큰 법인화된 곳을 좋아하고, 엊그제 했던 공모사업 같은 경우에는 아예 공익법인만 할 수 있는 공모사업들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내가 하고자 하는 사업의 분야가 교육, 복지, 그리고 사각지대, 아니면 뭐 불균형, 뭐 인권, 이런 환경 이런 쪽이면 굉장히 공모사업이 많이 있으니까 저는 법인화를 하고 나서 저희들의 역량이 더 넓어졌던 것 같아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계속 처음을 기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조직의 처음, 우리 조직이 처음 했던 캠페인 활동, 우리 조직이 처음 하는 사람을 모았던 커뮤니티 활동 등등을 아주 유별나고 소문내면서 기록을 하셔라. 기록을 남겨주시고 사진도 꼭 잊지 말고 찍어주시고 그런 부분들이 얼마나 가치 있느냐. 제가 설계하고 제가 기획한 행사, 제가 설계하고 제가 해본 어떠한 캠페인들의 가치는 내가 제일 잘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일과 삶을 분리를 못한다면은 진짜 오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쉬어도 되는 존재고 충분히 이런 시기들을 가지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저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번아웃 사람이니까 너무 당연히 올 수 있고요. 연차가 왜 369에 온다고 맨날 옛날에 그렇게 들었었는데, 근데 369가 3년, 6년, 9년 아니고 3개월, 6개월, 9개월마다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만 더 가면 3일, 6일, 9일마다 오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갈 수 있는 건 인정인 것 같아요. 주변에서 저희를 인정해 주시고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말을 더 해주시는데요. 그게 1년차, 2년차에는 잘 오지 않더라고요.
작년이 3년이었어갖고 작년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유일하게 제가 FJ잖아요. 그래서 <laughs> 저는 사람한테 조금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제 주변 사람이 힘들면 그거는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조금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게 어쨌든 우리가 좋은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얘기하신 대로 그렇게 우리가 얼마나 좋은 성과를 남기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숫자나 아니면 좀 지표로 말씀하신 측정해 놓는 것들, 그런 것들, 뭐 아카이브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냥 느낌적으로 우리가 했다는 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우리가 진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생각하고 떠올리게 된다면은 그게 어쨌든 뭐 이윤 창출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사회적 가치를 창출했다, 이런 자부심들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도 충분히 저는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인스타나 이런 짤로 많이 보는 게 다 왔는데 마지막 절벽에 있는 모습들 보이시잖아요. 마지막 딱 한 삽 더 뜨면 물이 나오는데 그걸 보지 못하고 포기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우선 자기 신념이 있으시고 본인이 하고 계시는 일들에 믿음이 있으시다면.
자기 성향을 알아가시는 게 제일 먼저인 것 같아요. 내가 언제 때 번아웃이 되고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번아웃이 되고 그리고 그 번아웃이 됐을 때 내가 어떻게 하면 다시 조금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하시면 되고 주변 분들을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 비영리 스타트업 지원사 워크숍 와가지고 좀 새롭게 시작하고 계시는 이런 이제 팀들 모임들 만나게 돼서 너무 기뻤고, 그래서 이제 지역 안에서 이제 이런 어려움들 고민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이렇게 네트워크 자리가 마련된 것 같아서 오늘 너무 반가웠고 앞으로도 좀 이런 자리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영리스타트업 사업 담당하면서 이제 네트워크 데이를 준비했는데, 네트워크 데이라는 것이 네트워크라는 것이 좀 당장의 어떤 눈에 띄는 성과가 나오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좀 많이 준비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했었는데, 조금 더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활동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하고 조금 더 활동을 하면서 많이 연결되는 그런 기회들을 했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기획을 했었고, 오늘 좀 성공적으로 또 잘 마무리됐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런 뜻깊은 자리에 와서 많은 이야기를 듣고 갈 수 있었고 실질적으로 현장에 가서 아이들에게 접목시킬 수도 있고 좀 더 다양하게 시선을 넓게 보면서 건강한 사회를 만들도록 애쓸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